안녕하세요. 토목인허가연구소입니다. 덮개가 있는 구거의 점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번에 그 영상에 댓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기존 구거에 배수 개거가 시설되어 있고 덮개도 시공이 되어 있다면 길게 구거 점용이 가능할까요? 라고 댓글이 있었습니다. 참 판단하기 애매하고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이게 뭐 1 더하기 1은 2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쉽진 않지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 이 도로부터 개거가 있고 이 개거가 잘 정비되어 있다면, 그게 이제 지금 이런 얘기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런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좀 분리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구거점용, 그 목적의 사용 승인을 받으려고 하시는 분은 그 신청자 입장에서 보면 기존 배수로가 잘 정비되어 있으니까 문제가 없다. 안전을 위해서도 또 덮개가 설치되어 있고, 네, 맞는 얘기잖아요. 네, 맞는 얘기고, 개인이 필요에 의해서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허가를 받고 또 사용료도 내고 사용하겠다. 그러니 허가를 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제 생각에는 제 경험에 비추어 보면 이제 맞는 얘기는 같은데 틀린 얘기는 없으니까요. 맞는 얘기는 같은데 조금 보겠습니다. 허가권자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애매한 게 뭐냐면 구거점용이 승인이 한 번 일회성인지 아니면 비슷한 상황이 또 오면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그 구거점용을 길게 받으면 집을 지을 수 있는 땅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많이 나옵니다. 그럼 계속해서 승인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허가권자가 계속 그걸 승인을 해줄 것인지를 판단해 봐야 됩니다. 어디까지 완벽하게 다 되어 있다, 뭐 덮개도 되어 있고 구조물 설치되어 있고 이런 것만 해줄 것이냐, 아니면 아예 안 해줄 것이냐, 아니면 조금 더 완화시켜서 해줄 것이냐, 이런 게 허가권자의 고민일 거고요. 또 구거점용을 승인을 해주면 개인이 유지관리를 해야 되는데 개인이 그 유지관리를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구거나 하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면 비가 와서 근데 여기 이제 그 제가 홍수 장마 예를 들었는데, 홍수나 장마로 인해서 물이 쓸려 내려오다가 나뭇가지라든지 아니면 어떤 커다란 물체, 바위 같은 게 걸려서 막히면 이거를 개인이 이 구거나 하천을 점용받지 않았으면 지자체에서 다 정리를 하거든요. 항상 장비를 들여서 정리도 하고 뭐 1년이면 한두 번씩 또 그 흙이 쌓인 것도 걷어내고 다 할 텐데, 이제 지자체에서 개인에게 빌려주면, 임차를 해주면 개인이 그걸 유지관리를 해야 될 건데 그게 가능할까요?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렵지 않을까요? 또 이제 요즘 들어서 홍수나 장마가 이제 국지성으로 쏟아지기 때문에 통수단면은 뭐냐면 물이 흐르는 단면입니다. 물이 흐르는 면적. 네. 흐르는 면적이 점점점 커집니다. 똑같은 비가 내려도 순식간에 100mm 오는 거하고 한 3일에 걸쳐서 100mm 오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이런 통수단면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키워야 되는데 이거를 개인이 임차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것도 쉽지 않겠죠. 방법이 없진 않겠죠. 네. 방법이 있겠지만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 이걸 내주는 게 맞다? 내주지 않는 게 맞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인허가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이런 경우는 내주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특정한 1인을 위해서 조금 위험이죠. 위험을 감수해가면서까지 해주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당사자야, 신청자야, 해줬으면 좋겠고, 꼭 그렇지만은, 이게 조금 크게 보면, 조금만 크게 보면 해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지자체의 판단이 많이 좌우합니다. 이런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딱 못 박혀 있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지자체마다 또 허가권자, 허가 담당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바로 그 소속 지자체에 찾아가서 물어보는 게 제일 빠릅니다. 아마 제가 있는 부서, 제가 있는 곳도 이런 건 허가 안 내줄 겁니다.
뭐 목적의 사행 승인은 주로 이제 농어촌공사니까 거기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목적의 사행 승인도 안 내줄 겁니다. 길게는 내주면 안 되고, 제가 볼 때는 내주면 안 됩니다. 네. 좀 아쉽더라도 이런 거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길게는 하천이든 그 구거든 길게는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저번에 그 얘기 나온 게 구거점용에 대해서 영상 올린 이유가 이제 어떤 다른 동영상을 보고서 유튜브 동영상을 보여서 저거는 바로 잡아야겠다고 생각해서 제가 올렸는데, 이런 경우도 아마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한 8, 90% 이상은 안 될 겁니다, 아마. 단지 이제 그건 있습니다. 지자체 내에서 관청 일을 하다 보면 그걸 어쩔 수 없이 복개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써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가능하겠죠. 같은 지자체에서 같은 지자체로 구거 점용을 받을 수 있겠죠. 또는 마을을 위해서 큰 일을 위해서 하면 뭐 그거는 이제 마을과 지자체가 어떤 협의를 통해서 뭐 합의점에 도달하면 가능하겠죠. 이런 경우는 명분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개인이 개인의 그 사유재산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구거라든지 하천을 길게 점용한다. 뭐 길게 정의는 없지만 어쨌든 진출로로 이렇게 건너가는 이게 아니고 이런 형식이 아니고 길처럼 쓰는 걸 말하는 거니까요. 그런 거는 제 생각에는 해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 업계에 있는 토목설계사무소에서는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토목설계사무소 소장님들은 아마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이 훨씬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나왔는데, 이게 이제 인허가 같은 경우는 이 허가권자 입장에서 한번 바라보면 확실히 많이 이해가 됩니다. 하나 해주고 또 다른 똑같 비슷한 게 있는데 안 해준다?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허가권자 입장에서 보면은, 네, 다른 것들도 이해가 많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종단면도에 대해서 저기 말씀하셨는데, 종단면도 그냥 한번 제가 올려는 보겠습니다. 근데 좀 전문적으로 가는 거라서 일반 분들이 좀 이해하기는 쉽지 않을 건데, 아무튼 최대한 쉽게 해가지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